이겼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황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도망갈 친구들입니다. 제가 교정을 해서 목소리가 조금 안 좋습니다. 아, 서버 요즘 에이, 와파가 두 칸이야. 오늘 게스트는 장군님과 함께 저희 학교 교과에서 함께 도망갈 친구들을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여기
자, 캐릭터 뽑기죠, 여러분?
사람이 별로 없어요, 여기.
와, 쓰레기 나왔다.
아이고, 산타.
나 캐릭터 얘 쓰는데.
아,
오, 얘가 진짜 그거였네.
제가 감기를 걸렸어요. 아.
아, 얘가 스페셜 맞다. 얘가 스페셜이다.
자, 오늘은 장군님과 함께 도망가 친구들 팀전을 해갖고 저희 둘이 팀을 할 겁니다. 장군님,
네?
하시죠.
잠깐만요. 저 캐릭터 좀 바꾸고 올게요.
아직, 예. 전 캐릭터가 없어갖고.
맞습니다. 자, 일단은 들어가서
광고 좀 보고 올게요. 네, 여러분, 드디어 됐습니다. 자, 캐릭터 뽑기 출발합니다.
캐릭터 뽑기. 자, 갑니다.
뽑기 준비!
자!
아!
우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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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좋은 거 나왔네.
잠깐만.
야, 잠깐만. 야,
야, 쟤 그거 스페셜 캐릭터야. 헐, 좋겠다.
와, 대단하죠? 자, 여러분, 그럼 장군님과 함께
자, 팀전으로 가서 잠깐만, 하지마, 들어가지 마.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누르는 거야.
하나, 둘, 셋!
하나, 둘, 셋.
빰빰빰빰빰빰빰빰. 저기요?
어, 아닌데?
다른 데 왔고.
다른 데 왔습니다, 여러분.
아, 서버에 연결이 끊겼대요. 그리고 이미 시작된 방이에요.
아, 술래 바로 또 있습니다. 술래. 아, 진짜.
무료 티켓을 얻도록 하겠습니다. 빠바람 빰빰 빰 빰.
빨려라.
무료 선물. 오케이. 캐릭터 뽑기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. 과연?
일단 전 계속 여기 숨어 있습니다. 오!
오! 잠깐만.
소림소녀!
너무 센 거 아니에요? 야, 좋은 애들만 나와. 지금 장군님이 지금 게임을 하고 있어요. 아, 아깝네요. 그러면 저 혼자서 다른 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팀전.
저 도망가 친구들 진짜 잘하거든요, 여러분.
저도 클래스가 오집니다. <laughs> 뭐하냐, 숨어있어.
둘이 계속 숨어 있어요.
둘이 키스에 키스, 두루마리.
아, 이럴 수가.
자, 저와 같은 팀 분이시죠?
자, 상자 HP 회복.
자, 바로 다른 애들이 술래가 됐네요. 아, 저 이번에도 이길 것 같아요.
숨어 있을게요. 아, 같은 팀이 술래됐네. 자, SP 회복.
아, 이거 뭐죠, 여러분?
시야 저주 좋습니다. 시야 저주 좋죠? 자, 시야 저주. 그 다음, 오!
왜 안 죽어, 얘?
스케이트보드. 빰, 빰.
됐다. 아, 이번에 나 죽을 것 같아.
와씨, 화살 맞을 뻔했죠. 빠라바람, 빠라바람, 빠라바람. 야, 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. 엘렐렐렐렐렐. 왜? 바로 이거 써주고 속도 증가 달려줍니다.
회복, HP 회복.
HP 회복 바로 해주고요. 와, 쟤 바보다. 와, 씨. 야, 보셨나요? 클라스? 와.
아, 유한님이 왠지 많이 신이 나신 것 같은 느낌.
와, 잠깐만! 오지마! 오, 안 왔어. 야, 쩐다. 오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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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와, 저분이 바로.
투명감지. 저 지금 좀비 한 번도 안 걸렸거든요? 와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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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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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씨.
달려라, 달려라. 좋아.
투명감지 바로 써주도록 하죠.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여기 있었어.
좋았어.
만피. 빠바 빠바바바바.
자, 여러분, 제가 왠지 이길 것 같아요. 지금 HP가 제일 많은 사람이 S, S, I, L, 4, 6, 3, 1, 1이라는 사람이 HP가 제일 많아.
와우. 삐삐삐삐 죽었어! 와씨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좋았어. 너 죽었다 이제. 야, 너 일로 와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.
빠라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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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.
와, 나 투명 썼어요. 아, 나 지금도 술력 딱 두 번 했다? 좋아.
아, 정말. 아, 죽었다.
<laughs> 그 개새끼. <laughs> 일 날린 거 봐라.
일로 와. 너 죽여.
아, 술래.
너, 아하, 좋구요. 와, 뛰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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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와, 뛰어! 잠깐만!
뛰어, 뛰어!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클라스, 클라스, 좋구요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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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야, 회복, HP 회복. 아, 저 이거 개새끼 마녀 같은 이라고.
같이 숨어, 같이 숨어, 같이 숨어, 같이 숨어, 같이 숨어. 오, 오, 오!
오씨. 깜짝이야.
오, 뛰어! 아, 죽었어! 빠바바바바바.
좋아, 또 회복이다.
넌 죽었다.
아, 저, 씨.
그것들아.
어?
넌 죽었어. 막다른 길.
오.
와씨, 그걸 또 피해?
아.
어우, 야, 좋구요.
HP 가고요. HP 가고요.
HP 까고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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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, 이거 죽으면, 아, 좋았어.
이럴 수가! 이럴 수가! 야! 이거 피했어! 야! 너 대단한데? 잠깐만. 이걸 유황이가 한 건 해내죠? 와, 속도 조절. 아.
이야, 오진다.
오! 아무나 맞아라!
자.
아무나 맞아라! 좋아! 잡았어! 잡아! 그렇지!
아, 내가 왜 술래냐고, 진짜.
좋았어. HP 회복. 아, 뭐야! 오호!
아!
아, 원래대로 돌아왔죠? 좋아.
아, 이거, 씨.
좋아.
그거 참.
주래. 주래? 야, 왜 안 밟아!
나이스.
잠깐만요. 너 죽어야겠다. 잘 가.
이겼다! 이겼어, 나.
응.
나 이겼어. 야, 나 이겼다.
마, 좋고야. 예!
나 이겼어. 야, 우리 둘이 어떻게 이겼다.
1등! 와, 지렸죠? <coughs> 장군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이름은 신유항입니다. 친추할까요, 친추?
친구, 내 추천. 뭐죠? 아, 도망간 친구들 잠깐 끊겼네요.
끊겼다네요.
끊겼어요, 도망.
아, 제 캐릭터는 이렇게 있습니다.
<coughs> 이빨 교정을 해서, 이빨 교정 잠깐 빼세요.
안해, 안해, 안해. 귀찮아, 귀찮아. 아우.
자, 일단은 그냥 캐릭터 뽑기가 필요한데,
함께 하죠. 어떻게 무료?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좋아.
저 캐릭터 잠깐 가볼게요.
예.
캐릭터 뽑기 하세요.
캐릭터 뽑기.
갑니다.
오케이.
좋은 거 나올 수 있어. 진짜 레어 나옵니다, 레어. 레어 나왔다.
야, 콩푸.
와, 다 봐봐요. 역시. 야, 쿵푸는 쿵푸네요.
와. 쿵푸 팬더. 쿵푸 팬더.
자, 여러분, 제가 말한 게, 저 여기서 제일 이득인 게, 여기 제일 센 게 이득인 게, 여기 제일 센 게 누군지 알아요? 이 마법사예요. 이 마법사 얻기 힘들거든요?
와.
유황님, 이 마법사가 제일 얻기가 힘들어요.
네?
봐보세요.
와.
진짜 레어 쩐다. 이름이 뭐예요?
아, 거기 아닙니다. 방 제목입니다. 방.
그럼 방 만들자.
아닙니다.
저는
괜찮습니다. 전 안 하겠습니다. 자, 이 할아버님이 이게 레어거든요?
아, 같이 해야지.
봐보세요.
못 봐요, 지금. 안 보여.
봤습니까?
와, 씨, 악마. 함께.
봤습니까?
자, 합시다. 어딨어? 하나.
잠깐만. 일단은 화살 개인전 할래요? 화상 개인전?
오케이. 하나.
좋았어요. 좋았어요. 같이 됐어. 니 먼저 들어가 있어.
과연? 과연 똑같은 거? 아, 다른 거. 잠깐만.
삐스토, 삐스토, 삐스토. 아우, 쉣.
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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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죽어, 죽어라, 죽어라, 죽어, 죽어라, 죽어라. 죽어, 죽어.
아, 나갈게요, 여기서.
악마. 시야저주 좋구요. 하나. 오호호호호. 아하.
개화초알이 나왔어요.
오호호호호. 아하, 아하. 아하. 오호호호호호호호.
아,
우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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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바. 좋습니다. 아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아, 죽어라. 좋아요. 스피드 빨라지는 거. 와다다다 어다다다 어다다다 어다다다.
화살전 갑니다.
넌 죽었다. 빠세. 망치 해머. 우후. 와, 좀비.
죽어라, 한다, 저도.
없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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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니? 빠바바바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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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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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와, 나 죽겠다. 나 죽겠다.
아, 여기를 물었어요, 보니까.
잠깐만요. 아. 바바바. 죽어. 죽어.
아, 유형님 여기 계시네요.
거기 있어요?
안녕하세요. 아, 유선이구나, 유선, 유한이 아니야.
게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킬.
아. 와, 잠깐만. 아씨! 둘 다 같이 죽었네. 죽어, 죽어, 해머!
아, 진짜 왜지? 아.
호도도도!
야, 엄청난 화살이죠?
호도도도! 오호, 오호, 오호!
빠세, 빠세. 아, 짜자, 짜자, 아, 자.
아하, 제발! 아, 제발! 아, 제발!
죽였어, 한 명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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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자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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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회오리! 회오리! 잠깐만. 잠깐만.
떨어졌어.
오호! 아하, 또 죽었어. 에. 야, 야, 왜 나 쐈냐? 나 쐈냐? 나 쐈냐? 너 뒤질래?
야, 이 새끼 덫에 걸렸다. 내가 만든 덫.
야. 우후!
야, 망치다! 이 새끼들아!
예헤!
대망치를 받으라. 자.
자, 10초 남았습니다. 10초.
야.
아, 또 죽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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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아, 끝났구나. 또 죽었다. 자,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,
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